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호산나 교회 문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복음을 전하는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혹시 시간이 괜찮으시다면 제가 선생님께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것은 복음큐브입니다. 이 복음큐브를 사용하는 이유는 그림이 있어서 예수님의 복음을 더 잘 이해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빛을 하나님이라고 하고 인간 현상을 사람이라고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심과 동시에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으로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이렇게 단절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셔서 죄를 지은 인간을 반드시 벌주셔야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또한 사랑이시기 때문에 인간의 죄를 벌하실 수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 가지 방법을 택하셨는데 그것은 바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은
돌무덤에 장사되셨습니다. 그러나 죽음 가운데 계시지 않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천국이라는 영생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었던 우리는 예수님이라는 유일한 길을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쓰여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이 사실을 머리로 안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성경에 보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쓰여 있습니다. 우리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믿고 나의 구주로 영접해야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께서 선생님께 손을 내밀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손을 잡는다면 지옥에서 천국으로, 지옥의 불구덩이에서 영원히 죽어있던 삶이 하나님의 자녀로 행복하게 사는 삶으로 변화됩니다. 저도 초등학교 5학년 수련회 때 예수님께서 내미시는 손을 잡고 지옥에서 천국으로, 지옥의 불구덩이에서 죽어있던 삶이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삶으로 변화됩니다. 선생님께서도 지금 예수님께서 내미시는 손을 잡는다면 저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히 행복한 삶을 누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영접함으로써 예수님을 받아들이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을 구원하시는 것은 선생님의 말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한 선생님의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기 원하신다면 두 손 모으고 눈 감아주세요. 제가 기도를 인도할 것입니다. 제 기도를 한마디씩 따라해 주세요. 주 예수님, 저는 죄를 지었습니다. 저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다시 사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 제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을 모셔드립니다. 제 안에 오셔서 저의 구주와 주님이 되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제가 한 번 더 기도할 것입니다. 이 기도는 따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선생님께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선생님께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겠다고 믿음으로 영접하겠다고 결단하셨습니다. 앞으로 선생님께서 세상을 살아가실 때에 예수님의 손을 잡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혹시 사시는 곳 주변에 교회가 있으신가요? 그 교회에 가시면 선생님의 신앙생활을 도와주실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돌아오는 일요일에 꼭 그 교회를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저는 선생님과 선생님의 삶을 위해서 평생 기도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